뭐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아직 안 눌렀다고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 몸매가 예쁘고 키가 크고 허리가 미스코리아에 나가세요. 요가 강사는 그게 중요하잖아요. 무엇이 좋은데?
네, 여러분, 제가 또 귀신같이 굉장히 조용한 곳을 찾아냈어요. 여기 사람이 없는 건 아닌데 되게 조용하고 너무 좋아요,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있으셔서 제가 Q&A를 가져왔어요. 뭐라고요? 요가 자격증 취득 어디서 하는 게 좋냐고요? 일단 우선은 요가 자격증은 어떤 국가에서 이 정도의 점수를 넘고 이 정도의 요가 동작을 할 수 있으면 자격증을 드리겠습니다 하는 국가 자격증이 아니라서 약간 수료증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기준에 따라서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멘토로 삼고 있는 요가 선생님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선생님한테 어디서 자격증을 취득했는지 여쭤보시고 그쪽으로 찾아가서 그쪽에서 상담을 받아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해외로 나갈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제 자격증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요가 얼라이언스에 들어가서 한국을 입력을 하고 제가 그 999 용산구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용산구에서 다 찾아봐서 리뷰를 보고 가격을 비교해보고 다 찾아갔어요. 같이 배웠던 기수의 선생님 중 한 분이 요가 자격증 빨리 취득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은 취득을 조금 빨리 할 수 있는 곳을 알아보시다가 오시게 된 거예요. 가격, 기간, 장소, 티칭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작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고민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서 일단 상담을 받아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가 강사가 되려면 어느 정도의 실력이 되어야 하냐고요? 요가 자격증을 따러 가서 첫날 갔을 때
수리아 나마스카라라고 하는 국민 체조 같은 어떤 동작들로 이루어진 세트가 있거든요. 그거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한 두 세트 한 것 같아요.
하고 머리가 아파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요가에 fall in love 해서 간 경우가 아니라 자격증을 한번 취득해볼까 하고 간 거였기 때문에 그 전에 제 몸 상태는 굉장히 약했었고 저질 체력이었어요. 그래서 요가 자격증을 공부하면서 체력과 유연성, 근력 다 같이 키웠던 것 같아요. 어떤 요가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던 게 저를 딱 보고 너무, 너무 약해 보이니까 요가 수료를 중간에 포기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네, 저는 그 정도로 나약했습니다.
요가 강사 평균 월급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요가 강사는 최저시급 3만 원이고요. 그 이상에 따라 4만 원, 4만 5천 원, 5만 원까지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지만 3만 원이라고 고정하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뛸 수 있느냐에 따라 달라요. 제가 최고로 많이 했을 때 4군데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7군데, 8군데까지 하시는 분들까지 봤어요. 군데에서 일했을 때 한 달에 230만 원까지 벌어봤습니다. 용돈벌이에서부터 내가 벌 수 있는 만큼까지 가능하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가까운 곳에서 일을 해야 하냐고요? 일단은 가까운 곳에서 구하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왜냐면 교통비, 식비 다 아낄 수 있으니까. 가까운 곳에선 일을 구하기 쉽지 않더라고요. 선생님이 해주셨던 말씀이 일자리를 구할 때 무조건 가까운 데 구하려고 하지 말고 지하철로 최대 1시간까지는, 편도로 1시간까지는 생각하고 모든 일자리를 한번 구해봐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요가 시퀀스 짜는 법이 궁금하시다고요? 요가원이든 피트니스든 어디에서든 그 일자리에 가게 되면 어떤 수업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시탄가라는 거는 시퀀스가 정해져 있고요. 핫요가라는 것도 시퀀스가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시퀀스가 정해져 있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외워주시는 거, 그거를 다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시면서 배우실 거예요. 큰 융통성을 발휘하자면 요가 수업 전에 먼저 가잖아요. 회원님들의 컨디션을 조금 살펴보는 그런 융통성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일별로 시퀀스의 난이도도 정해서 하기도 해요. 예를 들면 월요일은 일주일을 시작하는 날이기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약간 릴렉스 힐링인데 쫙쫙 늘려주는 느낌. 금요일은 굉장히 이제 불타오르는 금요일, 불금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난이도를 높여도 잘 따라오세요. 자, 수요일은 hump day라고 해서 수요일은 이제 일주일 중에 가장 힘든 날 아닌가요? 저만 그런가요? 근데 회원님들도 컨디션이 조금 막 좋진 않으세요. 그래서 조금 그때도 난이도 조절을 조금 하고요. 수업 시작하기 전에 자주 여쭤봐요. 회원님들 오늘 컨디션 어떠신가요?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 men's 요가에 대해서 여쭤본 분들이 많으셨어요. 제가 많이 느끼는 거는 뭐냐면 남성분들이 요가 수업을 들어오기를 굉장히 껄끄러워하시고 약간 부끄러워하세요. 요가 수업을 함에 있어서 여성분들이 많고 다 요가복을 입고 오시다 보니까 굉장히 부끄러워하시는데, 중요한 거는 그 부끄러움 한번 참고 들어와서 수업을 들어보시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가 매니아가 많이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가 한 번 들으러 오는 게 힘들지 그 다음부터는 되게 재밌어 하시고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남성분들 요가 하는 거 너무 강추드리고, 요가 남자분들을 안 받는 요가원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에게 연락주세요.
남성분들 모두 모두 요가하는 그날까지. 해외 요가 취업 경로에 대해서 여쭤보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정확한 경로를 통해서 취업하신 분들을 들은 바가 없어요. 하나는 구글에 들어가셔서 요가 잡이라고 영어로 치신 다음에 그 뒤에 가고 싶은 국가를 영어로 치세요. 예를 들면 런던이면 런던, 스웨덴이면 스웨덴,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엔터를 치시면 이제 거기에 대한 채용 정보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업그레이드가 되게 빠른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우선은 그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 그건 제가 조금 구해보고 나서 <laughs> 말씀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잘 몰라가지고 저도 근데 굉장히 답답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들은 거로, 이것도 제가 다 들은 거예요. 뭐냐면 일단은 캐나다랑 미국이랑 호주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잖아요. 특히 캐나다랑 미국 같은 경우는 한인타운이 굉장히 큰 곳이 많기 때문에 그쪽 주변으로 가면 구하기가 조금 쉽다라고 들었고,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 얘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요가 트레이드라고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굉장히 다양한 경로로 해외에 나가서 요가 수업을 하고 어떤 일정 금액의 돈을 받을 수도 있고요. 봉사로 해서 내가 거기서 조금 제공을 받을 수 있는 루트도 있는 것 같아요. 요가 강사, 키, 몸매, 메이크업 중요할까요? 무엇이 좋은지? 물론 회원님들이 처음에 이제 요가 강사 선생님 딱 오셨다고 하면 그분들의 이제 몸매와 목소리와 막 허리 막 이런 거 다 보셔요. 피부 막 이런 거 다 보셔요. 그리고 막 이제 옷 갈아입고 들어가면 선생님 허리가 왜 이렇게 얇으세요? 막 이런 거 물어봐요. 그게 중요할까요? 중요한 거는 이제 요가 수업을 얼마나 잘 이끌어가고 요가 수업을 얼마나 잘 할 수 있느냐, 그거거든요. 몸매가 예쁘고 키가 크고 허리가 미스 코리아 대회 나가세요. 요가 강사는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너무나 궁금해 하셨던 것들 Q&A 한번 만들어 봤고요. 앞으로 저의 영상이 점점 더 재밌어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댓글이 굉장히 필요해요. Desperate. 뭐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아직 안 눌렀다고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 대한민국의 모든 남녀노소 모든 분들이 요가를 하는 그날까지. 바이바이.